법무부 장관님께 간단하게 질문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지강헌 인질극 사건을 기억하시죠? 군부 독재사에서 사법정의는 권력자와 그 주변 사람들에게만 한없이 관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지강헌이 비록 범죄자였어도 그의 유전무죄, 무전유죄 외침을 수긍했던 것입니다.
우리 재수가 판사 검사를 돈으로 살 수가 있는 거야.
그 시절과 지금 뭐가 다릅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삼부토건 주가 조작, 코바나 콘텐츠 뇌물성 협찬, 명품 가방 수수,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공침 개입, 김건희 여사의 수많은 의혹을 검찰은 그냥 덮었습니다. 반면 정치적 정적을 제거할 때는 무자비한 압수수색, 소환조사, 증거조작, 보복기소로 검찰 독재 정권의 추잡한 민낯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유권무죄, 무권유죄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이 있거나 친하면 다 무죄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이 없거나 먼 사람들은 다 유죄를 받는 그런 시대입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예상했습니다. <laughs> 이 회의장에 계신 분들은 그 피피티 화면을 다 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들어간 화면은 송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회 방송 송출 담당자가 재량으로 이 화면을 송출하지 않았다는 답변을 드렸습니다. 위원장님, 이 국회의원의 발언과 의사표현에 대해서 이렇게 마음대로 검열해서 송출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말씀하신 거대로라면 심각한 문제인데 상황을 알아보시고 저에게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